아, 영상으로도 보셨지만 제가 간략하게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가 어떻게 여기에 자리를 잡고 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예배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개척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기도를 시작한 저는 이천십육 년이 시작되면서 최병남 목사님께 개척에 대한 계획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저도 그렇고 우리 최병남 목사님도 그렇고 개척이 실제적으로 가능한 일인지 사실 의문이 대단히 컸었습니다. 신년의 계획을 물어보시는 목사님께 무턱대고 저는 개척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뿐이지 어떻게 어디서 누구와 어떻게 개척을 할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구체적인 계획이 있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던 차에 프리스코에서 목회를 하시는 프리스코 한인침례교회 목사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으로부터 프리스코 지역 한인 인구들이 얼마나 빨리 늘어나고 있는지 듣게 되었고, 또 프리스코 한인 인구에 비해서 이 지역의 한인교회가 대단히 부족하다는 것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개척에 대한 부담과 소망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기도를 하려고 눈을 감으면 이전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기도의 제목들이 제 마음 가운데서 또 입술을 통해서 커져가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기도를 하면서도 참 무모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기도가 자꾸만 제 마음 가운데 끊이지 않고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의 결론을 가지고 최병남 목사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여름 사역이 다 마무리되고 모두가 한숨을 돌리고 있을 때쯤이었습니다. 목사님, 개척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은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을 잘 경청해 주셨고 또 제 생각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당장은 제가 사는 집에서 불신자들을 초청하여서 직접 만나고 전도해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사님은 기도하면서 함께 준비해 보자고 말씀하셨고 집에서보다는 교회 건물을 찾아서 개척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권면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서 가을이 되었는데도 사실 별다른 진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도 주어진 사역에 열심히 충성되게 감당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쯤이었습니다. 제 딸 한이와 함께 프리스코 도서관을 왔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그동안 한 번도 눈에 띄지 않았던, 한 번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교회가 눈에 보였습니다. 교회의 이름이 무엇인지 살펴보니 아주 쉬운 이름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인터넷을 검색해보고 어, 그 교회에 있는 목사님에게 메, 메일을 보냈습니다. 어, 내용은 간단했습니다. 한인 교회에서 개척을 하고 싶은데 이 교회 빌딩을 빌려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동안 답장을 열심히 기다렸지만 답장이 없었습니다. 어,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버려서 제가 편지를 보냈는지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Thanksgiving 연휴가 끝나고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메일이 한 통 왔었는데 바로 그 교회로부터의 메일이었습니다. 한번 와서 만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약속을 잡고 목사님을 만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목회와 개척 계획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신학적인 방향성이 어떤지, 서로의 신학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아, 목사님은 교회 리더십들과 의논을 한 후에 내려진 결정에 대해서 곧 연락을 주겠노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 그 교회로부터 한국교회 개척을 도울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고 감사하다는 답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가 지금 여러분들이 함께 앉아있는 Grace Church Frisco라는 교회입니다. 최병남 목사님께 상황을 알렸을 때 목사님은 너무나도 기뻐해 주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어떤 절차들을 밟아야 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저보다 더 세세하게 신경을 쓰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개척 멤버 없이 우리 부부만 개척하는 것이 저의 당돌한 계획이었습니다. 그 계획이 얼마나 무모하고 바보 같은 계획이었는지 저는 첫 개척 예배를 드리고 나서야 뼈에 사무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월 구일 첫 개척 계획을 세미한 교회에서 밝히고 사월 이십삼일 첫 개척 모임을 한 날 감사하게도 세미한 교회에서 함께 개척에 동참하겠노라고 나섰던 저보다 더 무모한, 그러나 저보다 더 믿음이 좋은 다섯 가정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정과 함께 시작된 우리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는 케이티엔에서 근무하시는 서종민 형제님이 기사에 써주신 것처럼 고속 성장하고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어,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착각 혹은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옆에 계신 분들 얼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 세미한 교회에서 오셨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처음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거고요. 저쪽 작은 클래스룸에서 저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집에 돌아가시는 길에 세미한 교회 성도님들끼리, 세미한 교회 성도님들끼리 잔뜩 모였으면서도 이야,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 정말 고속 성장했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곤란합니다. 있지 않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팔일 세미한 교회에서 파송 예배를 함께 드리고 파송된 우리는 유월 사일 첫 예배를 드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일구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섯 가정이 함께 시작한 우리 교회는 그 이후로 세 가정이 더 한 가족이 되었고, 모여서 함께 있으면 어른들 목소리는 별로 들리지 않고 아이들 싸우는 소리와 아이들이 다투는 소리가 더 큰 그런 교회로 자라가고 있습니다.
세미한 교회에서 보내주신 사랑은 저로서는 들어본 적도 없고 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종류의 사랑이었습니다. 당장 개척 초기에 필요한 것들을 구입하라고 거금의 헌금을 헌물해 주셨고, 개척을 시작하고 나면 당장 스시집에 나가서 스시를 말면서 이중직으로 저의 가게를, 저의 가정을 보살피겠다는 말을 들으시고서는 담임 목사님께서는 목회에 집중하는 것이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며 일 년간 세미한 교회에서 사례비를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사실 이렇게 개척을 하고 보내놓고 나면 보낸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서는 알아서 잘 하기를 바라는 것이, 그리고 알아서 잘 해주기를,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병남 목사님은 개척을 하고 난 이후 매달마다 저를 만나주시고 목회와 삶, 목양, 목양과 사역의 방향에 대해서 매달마다 저에게 좋은 말씀 또 기도를 해주시면서 얼마나 큰 도움을 주시는지 모릅니다. 만날 때마다 많이 먹고 힘내라고 오사카에서 만나자고 하시는데 저는 초밥을 먹을 줄 모릅니다. 비싼 돈 내고 볶음밥에 새우튀김만 먹고 있습니다. 짜장면집 가서 단무지만 먹고 오는 기분입니다. 시월부터는 다른 곳에서 만났으면 하는 바람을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다른 교회 목사가 되어버린 저에게 주시는 세미한 교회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와 사랑도 참 감사하고 감동적입니다. 우연찮게 마트나 빵집이나 커피숍에서 만나게 되면 얼마나 반가워해 주시는지 제가 오히려 당황스러울 정도입니다. 손잡아 주시고 근황을 물어주시고, 비록 다른 교회가 되었지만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이라는 그 말씀을 저는 세미한 교회가 베풀어 주시는 사랑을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는 작지만 캐롤턴 세미한 교회와 마찬가지로 강하고 튼튼하고 힘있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지역은 달라도 또 크기는 달라도 우리의 머리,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은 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서로의 다른 지역 교회를 그러나 한 주님 안에서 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음이 저와 우리 프리스코 세미한 성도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고 감사이고 즐거움입니다. 이 귀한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큰 영광의 박수 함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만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이 기도 제목은 잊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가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실한 믿음으로 계속하여 이 지역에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뚝심 있는 교회로 세워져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를 통하여서 프리스코 지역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영혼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상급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가 예수님의 사랑을 지역 주민들에게 계속해서 나눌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보여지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통하여 예수 믿고 싶은 열정이 프리스코 지역 주민들에게 창조되는 기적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말 부담스럽지만 귀한 기도 제목으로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서 복음의 씨앗을 계속하여 뿌릴 수 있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계속하여 복음의 씨앗이 이 지역 가운데 뿌려지게 하여 주시고 눈먼 영혼들의 눈을 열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어두운 영혼들에게 주의 빛을 비추는 귀한 교회, 우리 프리스코 세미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믿는 자들의 눈도 더욱더 밝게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상급의 크심과 위대하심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분명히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 믿는 공동체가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선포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이 프리스코 지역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는, 생명의 통로가 되어지는, 하늘나라의 통로가 되어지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영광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